펄스 센터가 부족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쿼크가 부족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쿼크가 부족합니다. 쿼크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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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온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족합니다. 이온이 부족합니다. 펄스 센터가 부족합니다. 펄스 센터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펄스 센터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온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온이 부족합니다. 이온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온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온이 부족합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펄스 센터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펄스 센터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펄스 센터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펄스 센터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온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온이 부족합니다. 펄스 센터가 부족합니다. 연구가 완료되었습니다.
펄스 센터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정한 강함을 보여주지.
펄스 센터가 부족합니다. 펄스 센터가 부족합니다. 펄스 센터가 부족합니다.
레이저 발진 완료.
펄스 센터가 부족합니다.
현고도 유지 중.
쿼크가 부족합니다. 이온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레이저 발진 완료.
이온이 부족합니다.
현고도 유지 중.
이온이 부족합니다. 펄스 센터가 부족합니다. 펄스 센터가 부족합니다.
무모함도 때론 필요하지.
펄스 센터가 부족합니다.
내 앞을 막는 자 모두 파괴하리라.
이온이 부족합니다. 펄스 센터가 부족합니다.
내가 전장을 제압하겠다. 전사의 힘을 보여주마.
펄스 센터가 부족합니다.
물러서지 마라.
펄스 센터가 부족합니다. 펄스 센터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펄스 센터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전장을 제압하겠다.
펄스 센터가 부족합니다. 펄스 센터가
내 앞을 막는 자 모두 파괴하리라.
펄스 센터가 부족합니다.
레이저 발진 완료. 난 모두 유지.
이온이 부족합니다. 이온이 부족합니다. 쿼크가 부족합니다. 쿼크가 부족합니다.
공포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온이 부족합니다. 펄스 센터가 부족합니다. 펄스 센터가 부족합니다.
그 정도쯤이야.
펄스 센터가 부족합니다.
전사의 힘을 보여주마.
펄스 센터가 부족합니다. 펄스 센터가 부족합니다. 펄스 센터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펄스 센터가 부족합니다. 펄스 센터가 부족합니다. 펄스 센터가 부족합니다. 이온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지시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앞을 막는 자 모두 파괴하리라. 공포했다. 내 앞을 막는 자 모두 파괴하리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포했다. 전사의 힘을 보여주마.
내가 전장을 제압하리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망술사 모두 파괴하리라.
지원이 부족합니다. 지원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중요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